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파파앤썬의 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에 대해서 주가 전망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후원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제가 이쪽 좀 더 좋은 품질의 동영상을 제공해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그 요청을 하시면서 마이크를 후원해 주셨어요. 후원해 주신 분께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충실하게 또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해 드리겠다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 페이지 이런 걸로 또 요새 최근 부각되고 있는 카카오 모회사죠. 2017년 7월 10일에 유가증권시장에 신규 상장을 해서 메신저, 포털, 커머스, 모빌리티, 핀테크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융, 게임, 모빌리티, 택시, 엔터, 기존 사업들을 레드오션을 블루오션으로 탈바꿈시키고 있는 어떤 최상위 포식자 같은 그런 느낌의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회사 주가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최근 것만 말씀을 드리면 2021년 5월 10, 4월경 이때는 한 11만 5천원 정도 거래되다가 고가로 15만 6천원, 7천원, 16만 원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좀 조정을 받아서 14만 5천원까지 갔다가 조금 이제 지금 15만 원으로 상승을 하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식을 보면 PER는 지금 138.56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업종 PER가 8.59에 비해서 대단히 높은 PER를 보유하고 고성장을 지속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시장이. 아시다시피. 액면가는 100원이고 시가총액은 66조 2천억. 대단히 높은 시가총액을 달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발행 주식수는 4억 4,470만 주. 주식수 대단히 많죠. 대형 종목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외국인 지분율은 31.95%, 국민연금공단 보유율은 8.42% 정도 돼 있고요. 펀더멘탈을 보게 되면 2021년 기준으로 올해 예상치로 보면 PER가 한 68.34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138에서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계속 PER는 조정이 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 EPS는 2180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1, 4분기, 2, 4분기 실적을 보면 그 예상치보다는 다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다 상회를 했고요. 특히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62.59%, 56.8%, 1분기, 2분기 이래서 훨씬 더 초과하는 당기순이익 성장을 이뤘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매출액은 2021년 예상치 기준으로 6조 정도, 당기순이익은 1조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부채 비율은 67%, PER는 2021년 예상치 기준으로 68%. 그러니까 이게 예상치보다도 지금 높게 지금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PER 자체는 또 더 내려갈 여지가 있을 것 같아요. 28 밑으로. 그리고 성장률을 보게 되면 2019년 이후에 2020년부터 해서 영업이익도 120%, 2021년 77%, 뭐 순이익도 150%, 2021년에는 483% 이렇게 해서 2020년 기점으로 폭발적인 고성장을 이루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수익성도 전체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뭐 11% 대였다가 2021년 같은 경우에는 13.5%까지 올라간 상황이고요. 순이익 자체도 4.17%에서 뭐 16.96%로 수익률도 상당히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영업이익률이나 순이익률 측면에서. 주로 영위하는 서비스는 플랫폼 부분하고 콘텐츠 부분 두 가지를 나눌 수 있는데, 플랫폼 부분은 뭐 톡비즈, 카카오톡 선물하기 이런 거고, 포털은 뭐 다음이죠. 그 외에 뭐 카카오 모빌리티, 우리 카카오 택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카카오페이 이런 부분이 플랫폼인데 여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46.7%. 그 다음에 콘텐츠 부분, 게임, 뭐 카카오 게임이라든지 멜론, 픽코마, 카카오 웹툰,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 TV, 영상 제작 이런 부분 다 합쳐서 53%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이제 카카오의 성장을 보려고 그러면 자회사를 봐야 되는데, 타법인 출자 현황을 한번 쭉 보면 지금 상장이 완료된 회사가 있고 상장 예정인 주식들이 있어요. 상장 완료된 거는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뭐 뱅크 이렇게 나눠질 수 있겠고요. 뭐 예정인 주식들은 카카오 재팬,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페이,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모빌리티하고 카카오페이가 지금 당장 지금 상장을 준비하고 있죠. 카카오페이 같은 게 10월이고 카카오 모빌리티도 지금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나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트코인 거래업체인 업비트의 최대 주주잖아요. 두나무의 지분을 7.6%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상장 지금 주식시장에서 예상치로 지금 쭉 뽑고 있는 부분을 다 합쳐보면 전체의 그 시장 가치가 보면 뭐 그 장부 가치는 3,300억 밖에 안 되는데 3조 3천 정도 되는데 시장 가치는 한 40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40조 중에 지금 14조 정도는 이미 상장을 완료해서 반영을 했고요. 나머지 이제 26조 부분이 상장 예정인데 이 부분에 따라서 카카오의 주가가 상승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카카오하고 이제 네이버를 비교를 할 필요가 있는데, 카카오는 지금 시총이 67조예요. 근데 네이버는 70조, 거의 비슷하죠. 그런 상황이고, 매출액은 카카오가 뭐 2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1300, 1조 3,500, 그 다음에 네이버가 1조 6천, 그 다음에 영업이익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카카오가 1626억, 네이버가 3356억. 이렇게 봤으면은 현재 당장 실적 기준은 네이버가 좋아요. 그런데 향후 자회사의 상장을 보고 자회사의 성장을 본다고 그러면 카카오가 더 네이버보다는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카카오는 주로 자회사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고, 네이버는 주로 전략적인 제휴라든지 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전략적인 제휴 또는 투자 위주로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주목할 만한 그 비상장 회사들은 왓포드라든지 웹툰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스노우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크게 영향은 있지, 영향력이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전체적으로 아까 이제 시장 가치 예상되는 게 카카오의 자회사의 지분 가치가 한 40조 정도 된다고 그랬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카카오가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한 10.6조 정도 환산해 가지고, 환산하면 시장 가치 10.6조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가 4월 15일 상장 예비심사 청구를 했고 7월 20일 증권신고서 제출하고 8월 6일 상장을 했는데, 이 기간에 카카오에 대한 주식은 11만 9천에서 14만 5,500원으로 올랐어요. 26,500원 정도가 오른 거죠. 근데 그 26,500원을 카카오의 주식수로 환산을 해보면 11.7조 원 시총을 상승이 된 거죠. 근데 보통 우리는 자회사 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 회사 같은 경우에는 40, 50% 할인을 주거든요. 그렇게 보면 이거는 보유 지분이 10.6조인데 주식시장에서 판단하고 있는 가치는 뭐 거의 대동소이하게 11조 정도 시총에 반영이 됐다는 거죠. 시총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카카오는 전혀 할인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자회사 가치의 할인이 모회사에 안 되고 그대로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카카오는 내년까지 아마 카카오에 대한 상장이 다 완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 재팬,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페이, 카카오 모빌리티, 두나무 뭐 이런 것들이 다 상장을 완료를 하게 되면 보수적으로 한국에서 얘기되고 있는 자회사 지분가치 할인 50% 반영을 하더라도 현재 기준으로 3만원. 그 다음에 만약에 카카오뱅크처럼 전체가 다 반영이 된다 이러면 6만원 정도 더 추가 상승 여지가 있는 거죠. 향후에 자회사 상장만 따졌을 때 시장에서 이거는 인정하는 어느 정도 추산하는 어떤 시장 가치이기 때문에, 자회사들의 상장 시 시장 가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현재 대비해서 20에서 한 40% 정도 상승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현재 기준만, 시장에서 추산하는 기준만 봤을 때도 카카오는 전체 합산 100조 이상이 넘어가는 거대 기업군이 되는 거죠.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카카오의 상장 가치가 부각된다 라는 걸로 결론적으로 요약드릴 수 있겠고, 그 외에 부수적으로 자회사 공모 시에 적극적으로 카카오는 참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죠. 왜냐하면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가 큰 업종들이 많고, 또 거기다가 지금 20% 40% 정도 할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 확정가를 낼 때 20% 40% 정도 할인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공모 주식이 또 많아요. 그러니까 균등 비례 배분을 하기 때문에, 균등 배분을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공모 주식을 적게나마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카카오 관련한 공모 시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투자하는 파파앤썬의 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